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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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다! 천공의 세계. 아, 드디어 돌아왔다. 총각 어서 와요. 여기가 우리들 천공인의 도시라오. 그럼 우리 도시에 와줬으니 아줌마가 안내를. 응? 뭐야, 드래곤이야? 드래곤이야, 드래곤. Dragon Breath. 어디 가나 이놈의 드래곤이 문제구만. 이를 어째 총각 큰일 났어요. 아니 글쎄 용이 도시 주변에서 날뛰고 있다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걱정되니 잠깐 저기 가게 상태 좀 보고 올게요. 어, 이 물속에 물속에 뭐가 있네요. 보석이겠지 뭐. 어? 물폭탄이네? 왜 수정폭탄? 수정폭탄을 줬다는 건 수정폭탄을 쓸 일이 있다는 얘기인데 수정폭탄을 쓸 일이 있나? 이 빨간 물피. 일단 보물상자 두 개 깎고 두 개 깎고 음... 털. 진짜 허리야. 어디부터 가야 되냐? 아, 여기 대포 타고 온 데구나. 아. 여긴 대포 타고 온 데고요. 그렇다면은 이쪽이 이쪽이 상점인가? 여기가 상점 같은데? 아닌가? 맞네, 맞네. 여기 상점 맞네요. 어...
필요한 건 없는데? 일단 지상으로는 못 가도 여기로는 바로 돌아올 수 있다네요. 뭐 여기로라도 돌아올 수 있으면 나쁘진 않지. 음, 필요한 거 사갖고 가면 되니까. 여기 보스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네. 됐어. 들어가자 이제. 천공의 성 라퓨타가 생각나지 않나요 여러분? 천공의 성 라퓨타. 천공도시. 아 진짜 도시가 하늘에서 날아다니면 얼마나 좋을까요? 뭔가 되게 신, 되게 신선하고 신기하고 막 요새 막 스마트폰 날아다니는 거 막 선전하던데. 스마트폰 날아다니는 막 그런 거 선전하던데 신기할 것 같아요. 오오오 떨어진다. 오케이, 돈도 챙겼고 여기에서 어 떨어질 뻔했다. 오케이, 버리고 내려 내려 내려. 이 아줌마 잡고 하면 돼. 잡아 잡아.
하트 하나 먹고. 괴물인가? 뭐야 이거? 뭐야? 어디부, 어디부터 가야 되나? 여기부터 가야 되나? 아니, 여기 아닐 거야. 분명 좌우 쪽이 먼저일 거야 아마. 이쪽이 먼저려나? 이쪽이 먼저 같아요. 아무래도. 맞는 것 같다. 어? 아닌가? 맞는 것 같다. 맞네, 맞네. 맞는 것 같죠? 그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반대쪽부터 가야 되네요. 맞긴 맞았어. 일단 알겠고. 반대쪽에서 일단 열쇠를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죠? 여기가, 여기가 맞는 것 같죠, 지금? 그죠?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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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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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공의 신전이 되게 어려웠었어, 진짜. 내가 지금 생각해도 천공의 신전은 뭘 찾는 게 이렇게 많아가지고 확실히 어려웠어. 일단은 여기 길은 됐고, 길은 됐고, 그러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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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바람 불기 전에 얼른! 바람 불면 떨어질 수 있어요. 빨리 건너야 돼요. 야, 어쨌든 이 정도면은 충분히 지금 빠르게 길을 찾고 있는 겁니다. 확실히. 그냥 본능적으로 가는 거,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가는 건데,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나? 여기서 저기를 어떻게 가야 돼? 아, 여기구나. 음, 음, 오케이. 맵. 어, 열쇠네? 열쇠구나. 됐네. 열쇠 뭐 먹었으니까 오케이. 그럼 그걸 가면 되겠네 이제. 어, 여기도 매달릴 수 있고. 오케이. 여기도 넘어갈 수 있고. 좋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 위쳐, 위쳐 쓰리보다 전 젤다의 전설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어떻게 클리어했지 진짜. 지금 생각해도 믿어지지가 않네. 역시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역시 젤다의 전설이 위쳐보다 어렵다. 확실히. 왜 천천히 걸어가는 걸까? 왜? 뭐야? 뭐야? 어? 어쭈? 길을 부셨어? 아이고, 저놈이 그냥 사고를 치는구나. 아, 저 또 못 들어가네.
그렇다면은 아까 못 갔던, 아까 못 갔던 거기로 가서 돌아가면 되겠죠? 이쪽이죠, 이쪽. 열쇠 필요했던 거. 어차피 공략 영상이니까 나중에 편집해가지고 순서대로 맞추면 되니까. 음, 떨어지지 말자. 절대 떨어지면 안 된다. 활을 되게 많이 주네. 생각보다 여기 활을 많이 줘. 여기를 가만 있어봐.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굴러서 가야 되나? 활로 맞출까? 아, 바람 때문에 안 된다. 바람 때문에 안 되네요. 어, 괜찮을래 모르겠네. 천천히. 안 떨어지겠지? 일단 이렇게 안전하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절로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갈 수 있는 대로 가봅시다. 나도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일단 차근차근 갈 수 있는 대로 가보고.
맵이다, 맵. 빠바바바 빠바바바. 백 퍼센트 맵이죠 뭐. 초록색 방 가본 곳. 왜 저 아줌마가 저기 있지? 이 옆으로 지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지나갈 수 있으려나? 못 지나가겠다. 신발 신고 여기에서 저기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건너가야 되지? 아, 여기 있다. 와, 이거 찾았다. 이거구나. 이거다, 이거, 이거. 바람 방향 바꾸는 거. 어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를, 어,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됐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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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좋아, 좋아. 지금 잘 풀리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지금 굉장히 게임이 잘 풀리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제발. 제발 다 왔어. 그대로 뛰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후. 어, 이거 은근히 어려워. 천공 여기가. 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여기가. 용암이랑 여기가. 천공이. 아. 이 낙사가 여기 내가 너무 약해, 이쪽이. 저놈은 이걸로 끝내버리겠어. 이들은 이거면 충분해. 아니, 뭐야. 별것도 아닌 것도 그냥, 야. 설마, 설마, 설마. 설마 했는데. 이야, 설마 했는데. 어쨌든 뭐, 통과했네요. 통과했으면 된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통과하면 된 거지. 문 열렸네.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 뭐 열렸는데? 이쪽인가? 손대면 톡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온순한 연정. 이걸 땡기는 거야. 얘네를 타고 날아가는 거겠지? 니들을 타고 날아가라는 거겠지, 그지? 딱 봐도 저기까지. 알았어. 자, 바람이 불겠지? 하나, 둘, 셋! 쭉! 그렇지. 좋아요. 좋아. 휴, 살았다. 그렇다면 여기도 뭔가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는 거겠지. 그렇지. 잠깐만, 피 먹고 가자. 피 채우고. 어, 피가 아니고 돈이네. 돈 필요 없는데. 좀 기다렸다 가자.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기다렸다가. 한 번에 가야 된다, 한 번에. 지금이다!
일단 여기까지 오고. 오케이. 나침반? 나침반이겠지 아마? 아닌가? 돈이네? 응? 음, 돈만 이렇게 줘? 돈 필요 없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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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엄하다. 이쪽으로. 다시 한번 이 아줌마 타고 가야 되는데. 오케이. 온다! 왔다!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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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번 더 타고. 한 번 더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따, 못 탔네. 오케이. 좋아. 어, 나도 봤어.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빨리 플스도 빨리 패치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기대하고 있어, 지금. 빨리 패치를 안 해줘가지고. 우린 아직 멀었잖아. 우리도 빨리 패치를 해달란 말이지. 일종의 그냥 하나의 스토리 모드가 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딸꾹질하는 거 보소나. 어, 그쯤이라 그러더라고. 완전 멀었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이, 방향을 못 틀어, 왜? 방향을 못 트네? 한 번 더, 한 번 더. 타, 타! 아, 이 바람 탔어야 되는데. 오케이, 살았다. 왔어요, 왔어요. 왔고. 드디어 도착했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아래로 내려가라는 겁니다. 그죠? 자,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라는 거죠. 음, 음. 그럼 어떻게 내려가야 되나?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려면 이렇게 하면 되려나? 보스전? 이거 길 뚫어야 돼. 길을 뚫어야 보스전인 거지. 나 근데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굉장히 길 잘 찾고 있어, 지금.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지금. 괜찮아. 특별히 실수만 안 하면, 특별한 실수만 안 하면 돼. 여기에서, 오케이. 다음. 저기, 저기만 내려가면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질 뻔했다. 와, 떨어질 뻔했다. 와, 씨. 살았다. 기다려라. 일단 중간 보스 먼저 만날걸? 중간 보스 다음에 이제. 이거 오늘 엔딩 보려고. 오늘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거구나. 됐다! 됐다! 성공! 성공! 중간 보스. 얘, 여기에서 보스 먼저 잡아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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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다!